세상이 정해진 대로 흘러가는데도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? 벽돌책 깨기 러셀서양철학사 편 7일차 스피노자 부분을 읽었습니다. 스피노자는 말해요. 모든 건 하나의 실체, 필연의 질서 안에 있다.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. 그런데 이렇게도 말합니다. 우리는 외부 원인으로 규정, 결정되면 예속되고 스스로 규정, 결정할수록 자유롭다. 세상은 정해져 있지만 그 세상을 어떻게 이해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느냐는 우리의 몫이라는 거죠. 스피노자는 특히 지성을 강조했는데요. 지적으로 세상을 이해한다면 어떤 상황에서든 자유로울 수 있다고요. 이 대목에서 니체의 아모르 파티가 떠올랐는데요. 두 철학자 모두 세상을 바꾸려 하기보단 세상에 대한 나의 태도를 바꾸자 했죠. 차이점은 스피노자는 이성, 지성, 이해를, 니체는 좀 더 감정, 충동, 그리고 이해를 넘어선 긍정의 태도를 말했다는 점인 것 같아요. 저는 기본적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것에서 자유를 많이 느끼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벽돌책 깨기도 하고 저의 탐구 여정을 공유하고 싶어하는 것이고요. 좋아요와 구독으로 내일도 벽돌책 깨기 함께 해주세요.